어제까지만 해도요, 여러 가지 의제 중에서 25만 원권은 대통령실도 좀 유연한 그런 입장을 가질 수 있는, 그러니까 양쪽이 쉬 합의를 할 수 있는 사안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이제 분위기가 다시 바뀌고 있다는 것을 근거를 가지고 설명을 주신 셈입니다. 송 국장께 여쭤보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이재명 대표도 강경하게 얘기를 하고 심지어 뭐 지난 2년 동안 했던 거부권 9번에 대해서 사과를 하라. 자, 이거는 영수회담 하지 말자는 얘기랑 비슷하게 들려요.
저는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분명히 먼저 제안을 했죠.
네.
먼저 제안을 하고 나서 제안한 이유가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다.
네.
그동안 뭐 2년 동안 이야기를 전혀 듣는 기회가 없었으니까.
네.
그럼 이야기는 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이재명 대표 쪽에서도 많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네. 예.
뭐를 그 결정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는 것 중에 저는 가장 심각한 게 지금 말씀하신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사과하랍니다.
예. 네.
사과하라. 그러면은 이재명 대표와 만나서 이재명 대표에게 물론 국민에게 사과를 하라는 거지만 이재명 대표 앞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사과의 말을 하라는 거예요.
네.
단독 대담이니까.
네.
그러면 거부권 행사는 헌법에 보장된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네.
그리고 거부권을 많이 행사한 이유가 다수당의 힘으로 법안들을 밀어붙였기 때문에 거부권을 행사했고 그것이 또 헌법 법률 절차대로 3분의 2 재의결 안 됐으니까 폐기가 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거 헌법적 절차에 의해서 통치 행위를 한 것을 사과를 하라고 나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결국은 뭐 백기투항하라는 말이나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지금 특검법 같은 것도 이 지금 채상병 특검법은 민주당에서 이야기했어요.
네.
수사 대상에 윤석열 대통령도 포함된다.
네.
그래서 이것은 일부에서는 탄핵을 위한 자락깔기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오는 상황이에요.
네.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라는 이야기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네.
그 추미애 당선인 같은 경우는 뭐 양평 고속도로, 김건희 그 여사 주가 조작 이것도 다 집어넣자.
네. 이른바 이채 양명주.
이채 양명채 다 하자 이거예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이건 회담이 안 되는 겁니다. 회담이 안 되고 이것은 무조건 뭐 항복을 요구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것을 그 전에 원칙이 있었지 않습니까? 두 가지 원칙인데 하나는 이게 그 영수회담이 말이 안 되는 거다.
네. 네.
이게 요구가 안 맞다는 거고 하나는 검찰과 법원에 저는 뭐 이상한 시그널을 줄 수 있다 이런 건데 앞에 부분은 본인이 양보를 했어요.
네. 네.
양보를 해서 그런 말은 들어보겠다. 이 영수회담이 이게 안 열리면은 이 단독회담이 안 열리면은 국정협조가 안 되니까 그렇게 했으면은 만남 자체에 일단 의미를 둬야 된다고 저는 봐요.
네. 네.
그래서 할 말은 다 해야 되는데 요구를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 회담을 안 하려고 했던 이유, 그 검찰과 법원에 잘못된 시그널을 줄 수 있다. 이 부분도 지금 상당히 큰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영수회담 자체를 뭐 지금 안 할 수는 없겠죠.
네.
안 할 수는 없지만 오늘 그 조율 과정에서 너무 그 구체적인 데까지 들어가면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네.